두 분 말씀을 종합해 주시면서 혹시 지능 폭발하고도 같이 연관시켜서 말씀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기계가 의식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한 답은 사실 더 큰 질문의 답하고 연결이 돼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인간이 의식을 가지고 있을까? 인간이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인간의 뇌는 당연히 이건 물리학적인 도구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 말씀대로 그걸 뭐 우리가 human connectome이라고 부르죠. 뇌공학에서는 이론적으로 또 항상 언젠지는 모르지만 이론적으로 다시 말해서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적인 법칙을 어기지 않는 상황에서 뇌를 전체 완전히 시냅스 뭐 더 작은 레벨이라도 상관없어요. 100% 스캔하고 김대식의 뇌를 카피를 했을 때 그 존재가 김대식이냐 아니면 김대식의 좀비냐, 그것이 핵심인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좀비라는 것은 저에 대한 모든 기억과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고 나하고 비슷하게 행동할 수도 있어요. 똑같이 추론을 내지만 의식이 없겠죠. 거꾸로 물질을 복사했더니 의식이 있더라. 그게 핵심인 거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네.
그게 바로 이제 엄격한 물리주의, physicalism, 그죠?
그렇죠. 네네네네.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네네. 자, 당연히 근데 또 이 물리학자 물리주의 중에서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철학자가 얘기하는 물리주의가 있고 또 뇌과학자가 얘기하는 물리주의는 좀 따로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물리주의 같으면 물질을 완벽하게 우리가 복사할 수 있다면 그게 의식이다. 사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게 뇌과학에 보면 아주 이상한 결과들이 좀 있어요. 가장 유명한 건 이제 또 뇌를 연구하다 보면 좀 뇌가 멀쩡하지 않은 분들을 우리가 많이 연구해야 되는데 <laughs> 철학적으로 저는 가장 흥미로운 그 뇌 질환은 코타드 신드롬이라고 생각해요.
아, 예.
뭐냐면 이건 이제 프랑스 심리학자 코타드 분이 19세기에 발견한 케이스인데 이 분은 살아 있어요. 생각도 하고 말도 하는데 본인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해요. 난 죽었다. 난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별의별 테스트를 다 해봐요. 당신 생각하죠? 생각합니다. 생각하면 존재하는 거죠. 아니래요. 끝까지. 행동도 다 하고 하는데 존재라는 그 느낌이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비슷한 결과가 있는데 그래서 뇌과학에서는 가진 살짝 그 어떻게 보면 의심이에요. 그건 뭐냐면 자, 다시 한번 질문으로 돌아옵시다. 기계가 의식을 가질 수 있을까? 만약에 인간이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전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기계도 의식을 가질 수 있다. 그런데 뇌과학자들이 주장하는 건 어쩌면 인간도 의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의식은 느낌이다.
착시 또는 필링이다. 어떤 필링? 지금이라는 필링. 왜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을까? 보면 여러 가지 이런 그 psychiatric 예제들도 있지만 다시 말해서 의식, 셀프, 나라는 것이 우리가 믿었던 것만큼 그렇게 펀더멘탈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최근에는 이게 약간 뭐 또 뇌과학계에서 좀 인기 있는 이론 중에 하나인데, 아, 그래? 그럼 phenomenology하고 ontology로 돌아와 보자. 자, 우리는 항상 그걸로 시작하니까 눈에 보이는 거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그래 atomism 쪼개보고 어쩌고 저쩌고. 당연히 모든 그 생각과 사유의 시작은 세상을 우리가 관찰하고 우리가 느끼는 걸 가지고 분석하기 시작하는 건데 본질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진짜 세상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아니겠죠. 당연히. 망막을 보면 당연히 색깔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겠죠.
이제 철학자들이 관심이 있는 건 지금 금방 던지신 것처럼 그럼 의식은 뭐냐 하는 거예요. 즉 존재론적인 지위가 뭐냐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사실은 처음서부터 고대 어떤 철학사를 보면 데카르트 같은 사람이 그건 실체다라고 해서 너무 강한 주장을 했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김재권 선생님 같은 경우도 기능이라는 표현을 쓰기 전에 어떤 이제 심리적 속성과 이거는 구분을 해놓고 심리적인 속성의 여러 가지 변화는 결국 물리적 속성에 의거해서 그런 변화들이 나타나고 또 발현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심리적 속성을 물리적인 걸로 다 환원해서 설명하는 것은 또 아니다.
예.
그래서 이제 비환원적 물리주의라는 그런 관점을 갖고 계셨고, 그걸 조금 더 기능이라고 해서 좀 특화할 수도 있고, 이제 김재권 선생님 주로 현실, 실현에 좀 많은 어떤 그 이야기를 하셨는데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좀 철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철학적 주제로 갈 수가 있는데, 이제 만약에 기능으로 가면 문제는 이게 이제 AI와의 이제 관계로 확장이 될 수가 있죠. 과연 그럼 이제 기능이라는 거는 인간이 충분히 접해볼 수가 있거든요. 예, 어떤 그 관측도 하고 경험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 면에서 우리가 기능적 관점을 이제 현재의 어떤 현 단계에서 저는 심리적 속성을 그런 기능으로 봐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다면은 이제 이 부분이 기계든 동물이든 어떤 그 뇌가 됐든 인공 두뇌가 됐든 그런 거에서 구현 가능하냐, 과연. 예, 이 부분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그 김대식 교수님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었던 주제가 그게 바로 아까 말씀하셨던 거였는데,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대상들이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뭐 이건 하나의 함수이더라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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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 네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인간들이 동일하게 느낀다고 우리는 믿는다는 것이죠.
네.
그냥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칸트적인 의미에서 noumenal world랑 epistemological world 이걸 갖다가 이제 구별하더라도 그냥 단순하게 이건 내 의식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Bewusstsein überhaupt 의식 일반인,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면은 대체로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는 부분을 뇌과학에서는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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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뭐 쉽지 않을까요? 뭐 아무래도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 가지 공통점을 당연히 가지고 있지 않겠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우리가 뭐 유전적이나 뇌 구조를 보면 거의 동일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네 명의 뇌를 갖다가 스크램블 해놓고 누구 뇌인지 맞춰보세요 하면 아무도 못 맞춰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구조 자체가 거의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하드웨어가 거의 비슷하겠죠. 두 번째로는 역사, 문학, 교육이라는 거의 비슷한 또 소프트웨어를 우리는 가지고 있겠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 봤을 때 거의 동일한 프로세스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또 우리는 맨 마지막에 언어라는 필터가 있잖아요. 우리가 서로 머리 안을 들여다볼 수는 없을 테니 결국은 표현을 통해서 상대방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빨간 사과냐라는 agreement를 가져야 될 텐데 당연히 진짜로는 빨갛지 않죠. 우리도 알죠. 이거 카메라로 잘 픽셀 값을 보면 이게 뭐 RGB value를 보면 0, 0, 255가 절대로 아니잖아요. 분명히 값이 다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언어의 그 이 해상도가 낮다 보니 각자가 느끼는 그 색의 hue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결국은 빨갛다라는 것으로 단어로 들어가고, 결국 그 뭐 뇌과학 쪽에서는 언어 자체가 의미를 직접 매핑하는 것이 아니고 압축된 신호만 전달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 머리 안에서 이런 걸 압축해서 신호로 보내면 상대방 그 신호를 가진 다음에 압축을 이제 풀어서 자기 거로 이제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인간이 서로 세상을 비슷하게 이해하는 건 저는 당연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물리 현상을 보더라도 이제 인간이 해왔던 모든 그 이제 물리적인 접근은 단순 경험이었어요. 인간이 처음에는 어떤 디테일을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 주변의 환경 속에서 드러나는 어떤 경험들을 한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개념이 미시적인 것의 개념이 먼저 생겨서 그 거시적인 것을 설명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에게 있어서 개념, 그러니까 그 개념 중에서 어떤 무슨 어떤 자유로움에 대한 개념, 슬픔에 대한 개념, 고통에 대한 개념 이런 것들은 그렇게 먼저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철학자들이 그걸 하나의 의식 영역으로 범주화했다는 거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경험으로부터 쌓여서 우리에게 굉장히 고착화되어 있는 어떤 개념적 사유 틀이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거에서 그걸 바탕으로 인간은 의식의 존재를, 셀프의 존재를 자꾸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현재 AI 특히 뭐 기계학습이나 딥러닝에 뭐 저같이 뇌를 연구하는 사람 또는 철학자들도 기존 인공지능보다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진 이유 중에 하나는 현재 기계학습이나 딥러닝 같은 경우에는 top-down으로 개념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막연하게 인간 시각 시스템 좀 모방한 만들어 놓고 학습을 시켰더니 우선 첫 번째는 우리는 기능을 위해서 만들었겠죠. 이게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구별하라고. 잘해요. 90 몇 퍼센트로. 근데 저는 더 관심 있는 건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이제 히든 레이어라고 부르죠. 보면 아주 신기한 일들이 벌어져요. 그건 뭐냐? 중간 개념들이 스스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self organization으로. 다시 말해서 분명히 우리가 하고 싶었던 건 고양이냐 강아지냐 그런 얘기고, 과거 symbolic AI에서는 우리가 정해줬거든. 개념을 정해줬거든. 고양이란 동물이고 다리가 네 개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걸 어떻게 보면 top-down으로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bottom-up으로 학습을 시켜놓으니까 중간 레벨에서 representation이 생기는 거예요. 한 특정 신경세포는 무언가에 반응을 하는데 도대체 그 무언가가 뭐야? 이제 이거를 요즘 dissection이라고 불러서 이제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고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좀 해보니까 반응을 해요. 당연히 이거는 spatio temporal 시공간적인 패턴이죠. 그럼 그 패턴이 뭐야? 하고 들여다보잖아요. 우리가 단어가 없어요, 거기에 대한. 왜냐? 이건 중간 개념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왜 우리는 세상을 이런 언어라는 틀, 개념이란 틀로 이런 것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보면 진화 과정 그리고 개인적인 학습 과정, phylogeny, ontogeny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하드웨어 그리고 세상이라는 것에서 이 데이터가 학습이 되면서 뇌 안에 계층 구조를 들어오면서 수많은 중간 개념들이 만들어졌는데 이 중간 개념들은 단 한 번도 외부에 표현할 필요가 없는 개념들이다 보니 우리가 개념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과학의 한계죠. 철학의 한계일 수도 있고 과학의 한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으로 세상을 해석하는 거잖아. 당연히 우리는 물체란 뭐냐, 존재란 뭐냐, 그게 개념이니까. 그런데 그 개념 자체가 세상을 완벽하게 설명하는데 부족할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의식 같은 거.